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마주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는 여러분 중 한 분이 이전에 제작했던 성도의 견인 쇼츠 영상에 남겨주신 댓글이었어요. 이런 댓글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원에는 이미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이루어가라, 구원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어렵네요. 저 역시 이 질문이 얼마나 깊은 고민에서 비롯된 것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며 구원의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성경에서 구원이 왜 이렇게 다양한 시제로 표현되는지 살펴볼게요. 이는 구원이 단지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과거, 현재, 미래의 연속적인 과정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과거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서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 삶을 시작합니다. 현재의 구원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날마다 거룩해지는 성화의 과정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이미 받은 구원을 삶 속에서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반영하는 삶을 살라는 의미입니다. 미래의 구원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됩니다. 우리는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서는 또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성취된 상태를 말하며 죄와 고난이 없는 영원한 삶을 약속합니다. 구원의 과거, 현재, 미래는 하나님 나라의 이미와 아직의 긴장 관계 속에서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셨을 때 그 나라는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부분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와 고난이 있는 세상에 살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더 이상 죽음이 없으리라. 하나님 나라는 이미 임했지만 동시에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로 구원의 여정을 통해 성화와 최종 영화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제 여러분이 남겨주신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원에는 이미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이루어가라, 구원이 가까이 왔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어렵네요. 이 질문은 구원의 과거, 현재, 미래와 하나님 나라의 긴장을 이해하는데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구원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구원으로 우리는 여전히 죄와 싸우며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미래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원을 이루라의 의미는 이는 이미 받은 구원을 삶 속에서 실천하라는 초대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구원의 열매를 맺으라는 뜻이죠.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이제 이 구원의 과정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먼저 현재의 성화 과정에 충실하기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천하며 사랑과 용서, 정의를 이루어가는 것이 구원의 현재적 의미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게 합니다. 이 소망은 우리가 지금의 어려움을 견디게 하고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구원은 과거의 한순간에 끝난 것이 아니라 현재를 변화시키고 미래를 소망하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여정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구원의 과거를 확신하고 현재를 살아내며 미래를 소망하는 삶, 이 긴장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미 주어진 구원의 은혜 안에서 아직 이루어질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